Good morning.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은 캐나다에서 직장 갖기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여러분 이제 OSSTV 방송 쭉 채널에 그 동영상 올라온 거에 조회수를 한번 보십시오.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것은 캐나다 이민, 뭐 캐나다 앞에 캐나다가 붙으면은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그 얘기는 뭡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요즘 캐나다 이민, 뭐 캐나다 교육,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많다라는 의미겠죠. 요즘 그 이주공사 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요, 초호황이래요. 이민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서 초호황이랍니다. 근데 이제 캐나다가 이민 가기가 예전보다 많이 까다로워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 쪽으로 이민 가는 것이 오히려 더 쉽다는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미국에는 그 E2 비자라는 게 있잖아요. 소액 투자하는 그 비자. 예. 어쨌든 저는 이제 뭐 미국 쪽은 잘 모르니까 캐나다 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예전에는 이제 캐나다가 이렇게 그 뭐죠? 투자 이민. 사실은 투자 이민은요, 말이 멋있는 투자 이민이지 돈 주고 영주권을 사는 게 투자 이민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예. 지금은 저쪽 퀘벡 쪽에만 그 주정부 이민이, 투자 이민이 조금 열려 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들은 바로는 35만 불 가까이, 예, 든다고 그래요. 그냥 한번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35만 불 정도를 내면 영주권을 살 수 있다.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뭐 그런 의미일 수 있겠죠. 적지 않은 돈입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이게 인상이 된 겁니다, 최근에. 예. 하여간 그렇고, 캐나다 쪽에서는 이렇게 그 돈 많은 사람이 이주해 오는 것을 요즘 뭐 그렇게 반기지 않는 것 같고요. 이제 그 이민 정책이 실제로 여기 와서 일할 수 있고, 여기는 이제 땅덩이에 비해서 인구가 적으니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캐나다에 와서 캐나다를 좀 발전시켜 주기를 원하는 그런 정책을 씁니다. 예전에 돈 많은 사람 돈 싸들고 와갖고 여기서 살아라 그래갖고 영주권을 줬더니만 실제로 와갖고 여기서 골프만 치고 있고 캐나다 산업에 기여하는 바가 별로 없는 것 같더라. 이제 그런 결론을 내린 거죠. 그래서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이 나라에 와서 실제로 이 캐나다의 직장도 다니고 또 스몰 비즈니스도 하고 또 캐나다 사람들도 고용하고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는 이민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40대, 50대 분들이 이민을 많이 왔다고 치면 요즘 캐나다는 그보다는 훨씬 젊은 분들이 와서 직장을 구하고 그렇게 진짜 캐나다 직장 다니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민을 이렇게 와서 저는 하는 일이 실제로 이제 한국에 있는 그 초중고생들이 이제 캐나다에 와서 유학하는 그런 쪽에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뭐 캐나다 사람들하고 뭐 직장을 다닌다 그런 거는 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제가 캐나다에서 직장 구하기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요. 근데 얼마 전에 우리 그 구독자분께서 한 분께서 우리나라의 그 조선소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지금 휴직 상태라 그래요. 우리나라 조선업이 굉장히 지금 불황이죠. 그래서 나름 영어도 잘 하시고 아직 젊은데 30대인데 그래서 이렇게 그냥 휴직 상태로 장기적으로 있느니 캐나다 같은데 한번 이민을 가서 한번 직장을 캐나다 조선소 같은 데 있다면은 직장을 한번 구해보고 싶다. 그래서 저에게 조언을 구했는데 제가 뭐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아는 바가 없어서. 그리고 또 지난번에 제가 그 여러분 유심히 보십시오. 제가 방송한 내용 가운데 그 캐나다 이민이라든가 뭐 캐나다에서 살아보기 이런 내용, 캐나다 쪽, 캐나다 밴쿠버 이런 그 제목이 들어간 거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동영상을 보셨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캐나다 그 이민에 관심이 많고 캐나다 직장 구하는 거에 관심이 많다라는 이야기인데, 제가 방송한 내용보다 그 댓글로 달린 내용이 훨씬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댓글을 하나씩 달아주시는데 그 정말 여러분 좋은 일 하시는 겁니다. 예, 지식 나누기. 예, 그거요. 정말 여러분 좋은 일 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도 혹시 기회가 되면 제가 어떻게 모든 것을 다 압니까? 불가능한 얘기죠. 아주 극히 일부분 제 전문 분야에 대해서만 제가 나름대로 제 지식을 함께 할 수 있지만 제가 직접 경험하지 않고 모르는 분야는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도와주신다면 많은 분들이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그 중간에 브릿지 역할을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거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럼요. 저 요즘 참 행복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옛날에 이제 굿모닝 팝스 할 때도 큰 보람 느꼈거든요. 많은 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태어난 인생인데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시오. 이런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 늘 그 용기를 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제 60이 다 돼가는 이 나이에 저는 그래도 여러분에게 아직도 쓸모 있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가끔 느낄 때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깨어있게 만들어주시고, 저는 이제 돈 안 벌어도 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애도 다 키웠고요. 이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탤런트를 가지고 이 사회에 봉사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나라는 것을 찾다가 제가 마침내 하나 찾은 것 같아요. 예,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여러분을 도울 수 있고, 또 여러분은 실제로 저를 지금 도와주고 계시는 겁니다. 삶의 이유를 찾게 해주셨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저에게 그 질문을 주신 구독자분의 질문 내용을 제가 밑에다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요. 그 댓글에 댓글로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답을 좀 주시고, 그리고 캐나다 교포분, 미국 교포분, 또 각 나라에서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이 나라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나라에서 사업을 하거나 직장을 구하는 데는 이러이러한 장점과 단점이 있고 애로사항이 있다 등등등등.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 해외 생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쪽에 댓글을 좀 성의 있게 한번 좀 달아주세요. 그것도 재능 기부입니다. 예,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자, 가위바위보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laughs> 아니, 최근에 제 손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한번 보세요. 자, 막금이죠, 막금. 예, 예. 정말 저 단순합니다. 잔금이 없어요. 이쪽 왼쪽도 그래요. 왼쪽도. 예. 아주 참 손금 하나 끝내주죠. <laughs> 아, 이게 뭐 중요해, 여기까지 게. 자, 가위바위보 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예, 두 번째, 이제 세 번 남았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